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사람이 그렇듯 사회나 나라도 철저하게 경제적 득실을 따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우리 교역 상대국인 중국과 일본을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중국은 일 위 교역국, 일본은 미국에 이어 삼 위입니다. 전체 교역액은 중국이 삼천억 달러, 삼백구십조 원, 전체 이십오 퍼센트로 압도적 일 위입니다. 일본은 팔백오십억 달러로 대중교역의 사분의 일이 조금 넘습니다. 이해까지만 해도 우리 무역수지 흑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인 반면, 일본을 상대로는 육십 년 가까이 흑자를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경제적 득실만 따지자면 중국과 일본의 차이는 명확합니다. 물론 사람도 그렇듯 사회나 나라도 경제만 따질 수야 없죠. 제삼자 변제안을 포함해서 위안부나 강제징용 피해자, 더 나아가서 우리 국민 상당수가 쉽게 수긍할 수 없는 이 대일관계 개선안을 우리 정부가 내놓은 것도 경제 외적 요소가 작용해서겠죠. 특히 북한 도발이 점점 거세지는 상황에서 한미일 안보 협력이 무엇보다도 절실하다는 판단에서일 겁니다. 과거에도 그랬지만 미국의 유무언 압력도 적지 않았을 테고요. 미국 주도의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중국을 제외하라는 압박도 경제적으로 많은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결국 중국과의 경제협력에 많은 차질이 빚어질 테니까요. 정부는 이 일을 과거와 미래라는 프레임으로만 설명하려 합니다. 언제까지 과거에 얽매여서 미래를 등한시할 거냐는 논리인데요. 그런데 최대 교역국 중국을 따돌리고 둘이 합쳐도 중국만 못한 이, 삼 위 교역국 미국과 일본과만 협력을 공고히 하는 게 미래지향적일까요? 차라리 경제 대 안보라는 틀이 더 정직한 설명이겠죠. 그런데 안보 불감증이 문제이듯 안보 불안증도 문제입니다. 안보라는 명분하에 모든 경제적 득실을 외면하면서 우리에게 절실한 실리와 균형을 포기하는 게 미래지향적인지는 의문입니다. 자, 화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